그런데 그날 밤
Daddy's going on a little vacation, all right?
살인마의 경고에 급히 마을을 뜨려는 남자가 수상한 기척을 감지합니다.
Show yourself!
무기를 들며 저항해보려 하는데 살인마의 무력은 가히 압도적이었죠. 남자는 두 번째 희생자의 머리를 또 한 번 장식으로 사용합니다. 이에 경찰들은 이잡듯 마을을 수색하고 간밤에 고민을 마친 제스는 마트 CCTV의 백업용 파일을 몰래 빼돌리죠. 그렇게 나온 또 하나의 정보는
That's Ryan Baker.
제스의 현 남친 라이언 또한 마트에 들어갔었다는 사실.
Be careful who you trust.
이에 범인의 정체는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데
Is there a reason? Yeah, there's a reason.
어쩔 수 없이 학교 생활을 이어나가지만
Sit.
Yeah?
그 학교 내에서 세 번째와 네 번째 희생자가 발생하죠. 결국 이제서야 학교의 운영이 중단되는데
The people missing were at the right mart.
무리지어 다니라는 당부를 들은 제스는
Let's go back together, okay? We'll be right back.
친구들을 잠시 기다립니다. 그런데 두 사람을 덮친 살인마.